현대다이모스가 팀과 팀 사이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협업 증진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협업이 필요한 팀을 조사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현대다이모스는 지난 구월 십육일부터 총 오 차수에 걸쳐서 팀 간 협업 증진 프로그램인 DUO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다이모스 유나이트 원의 약자인 DUO 워크숍은 올 상반기 국내 예순두 개 팀을 대상으로 팀 간 협업 진단 조사를 시행하고 이를 바탕으로 가장 협업이 필요한 팀 간의 실질적인 협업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. 지난 칠 일에는 경기도 용인 골드 패밀리 콘도에서 삼 차수 세미나가 진행됐으며 시트 시험팀과 시트 구조 설계팀이 만남, 발견, 변화, 그리고 약속이라는 주제의 워크숍을 가졌습니다. 이날 세미나에서는 게임 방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유쾌하면서도 심도 있는 협업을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
우리 시트 시험팀은 어, 여러 부서의 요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, 구조 설계팀만에 우리가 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메커니즘 사업 및 어, 신규 사업 때문에 어, 협업의 그 필요성이 더 느껴져서 이번 DUO 워크샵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우리 구조 설계팀 또한 이번 DUO 워크샵에 참여하여 대화를 통해서 그간 협업을 필요했던 다양한 업무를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일 박 이 일간 대화를 통해서 도출된 협의점을 가지고 시트 시험팀과 협력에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현대다이모스는 협업 진단 결과에 기반한 DUO 워크숍을 확대 실시해 실질적인 부서 간 협업을 통한 소통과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